역대하 20장 21절로 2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682페이지입니다. 역대하 20장 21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로 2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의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여러분 찬양 좋아하십니까? 좋아하시죠? 예. 찬양을 싫어할 사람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찬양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가는 길에 항상 또 이렇게 사역을 하는 중간 내내 차를 타면 반드시 이렇게 찬양을 틀어놓고 이렇게 계속 듣는 찬양이 있습니다. 전 찬양 하나가 꽂히면 그 찬양이 아주 그냥 지겹도록 <laughs> 듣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제 차를 타는 사람은 맨날 똑같은 찬양을 많이 들어요. 저는 아주 하나가 꽂히면 아주 그 찬양을 많이 듣는데, 저는 근데 참 부러운 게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이 부럽습니다. 저는 이게 요즘 고음이 잘 안 올라가요. 여러분들이 짐작은 이미 하시고 계시겠지만 이상하게 고음이 막 올라갈 때 들으면 이게 배로에서 이게 복성이라고 그러죠. 배로에서 내야 되는데 자꾸 이게 안 되고 이 목으로 소리를 내다 보니까 딱 이 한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참 어려워요. 이 찬양은, 그래서 저는 이 찬양하는 사람, 특히 악기를 잘 다루고 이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너무 부러워요. 왜 하나님은 그 많고 많은 달란트 중에 왜 저한테는 그런 달란트를 안 주셔서, 저는 이렇게 계속 이 악기를 다루는 사람이 가장 부럽고, 두 번째로 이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나 부러워서, 야, 하나님이 어떻게 저런 사람들한테 저런 멋진 악기를 다루고 이렇게. 제가 예전에 이렇게 피아노를 배워보려고 작정을 했어요. 저는 악기를 하나도 못 다루니까 그래서 피아노를 좀 배워보려고 작정을 했는데, 그때 기억나는 게 제가 전도사 시절이었는데 저를 가르쳤던 교회 청년이 있는데 그 청년이 저에게 아주 기가 막힌 명언을 해줬어요. 그때 제가 전도사였는데, 전도사님 안 배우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저한테 귀한 명언을 해주고 제가 그 뒤로 다 포기하고 악기를 전혀 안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악기를 진짜 못 다루거든요. 너무 배우고 싶은데 정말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달란트 중에 하나가 악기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막 피아노 치는 사람이 부럽고 이렇게 바이올린 키거나 이런 분들을 보면 너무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한테 뭘 가르쳤냐면, 저는 우리 아들한테 피아노를 가르쳤거든요. 우리 아들이 피아노를 잘 쳐요. 그래서 내가 보면서 야, 멋있다. 이 남자인 내가 봐도 너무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늘 칭찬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이 찬양의 위대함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이 역대하 20장의 이 말씀입니다. 오늘 20장은 아람과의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전쟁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했는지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서두부터 여러분에게 찬양에 대한 이야기, 악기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여러분이 부르는 그 찬양은 기적을 가져오는 찬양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르는 그 입술의 한 구절의 그 찬양 한 구절 한 구절은 위대한 승리를 가져오는 찬양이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찬양은 정말 모든 사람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는 찬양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열심히 열심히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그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적을 부르고 승리를 부르는 찬양은 어떤 찬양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백성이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라고 그랬어요. 이들이 찬양할 때 서로 의논했다. 이 말은 뭐냐? 서로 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즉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찬양이 기적을 가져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한다라는 게 뭡니까? 찬양을 부를 때 여러분 어떻게 찬양을 부르세요? 저는 이 사역을 하면서 어릴 때부터, 어릴 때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는데, 어릴 때는 이 교회에 어르신께 권사님들, 좀 나이 드신 우리 집사님들하고 찬양을 부르면 박자나 음정이 전혀 달라요. 이게 무슨 찬양인지 모를 정도로. 그런데요, 그 찬양의 위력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분들에게 찬양은 박자와 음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그분들은 F예요. <laughs> 왜? 박자, 음정 다 틀리잖아요. 어떨 때 보면 이 찬양은 전혀 다른 찬양이에요. 방금 우리가 불렀던 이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부르고 있는데 가서 하다 보면 엉뚱한 찬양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번에 설 예배지가 좀 잠깐 잘못 나와서 찬양이 두 개가 짬뽕돼서 저한테 두 분이나 카톡을 주셨더라고요. 이게 맞냐고. 막 찬양 부르다가 막 너무 박장대소 하셨다고 표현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찬양을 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 권사님, 집사님들의 그 찬양을 들으면 세상적으로는 우습고 박자도 틀리고 다 달라요. 그런데 그 찬양에는 엄청난 위력이 있습니다. 그 찬양을 들을 때마다 감격이 있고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렇다면 여러분이 우리가 설교 전에 불렀던 그 찬양의 가사들을 여러분 찬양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여러분이 매 주일마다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에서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자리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 저는 가끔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꼭 찬양이 무슨 예배 준비를 위한 전주곡처럼 어떤 예배 준비를 위한 어떤 모습처럼 비춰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무관심해요. 금요 철야도 마찬가지고 찬양하는 팀은 열심히 아침부터 일찍 와서 찬양 준비를 하고 열심히 마음을 다해 앞에서 하는데 다 엉뚱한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내가 하나님께로 향하기 위한 정말 귀한 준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을 여러분 정말 깊이 마음속에 새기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그 찬양의 가사는요, 놀라운 기적을 가져왔어요. 그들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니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찬양 한 구절 한 구절을 부를 때마다 마음을 다하여 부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노래처럼 아무 생각 없이 부르는 그런 노래가 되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찬양과 노래가 다른 이유가 뭐예요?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성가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께 드리는 그 위대한 찬양을 부르는데 저와 여러분이 생각이 엉뚱한 데 가 있고 내 입술이 엉뚱한 생각으로 있다면 그것이 찬양이 되겠습니까? 노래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노래로 만드는 거 쉬워요. 내가 즐거워서 부르면 그건 노래가 되지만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는 마음을 다하는 노래가 된다면 그것은 찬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 목사님이 막 이렇게 세상 노래와 함께 짬뽕해서 이 세상 노래를 할 때 정말 은혜가 될 때도 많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세상 노래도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드리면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데, 하물며 우리가 드리는 이 찬양을 우리가 마음 없이 드렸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들을 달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부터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찬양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킬까요? 그것은 바로 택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읽었던 말씀에도 보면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 성가대해야 될까요? 그 말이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택함을 받으셨나요? 안 받으셨나요? 여러분 택함 받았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오늘 유튜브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미 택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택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택함을 받은 자들이 찬양하는 것이 뭐예요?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찬양할 때 기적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바울도 찬송을 하니까 착고가 풀리고 감옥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택함을 입은 자들의 찬양은 이처럼 위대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찬양하는 그 찬양에도 뭐가 나타날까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기적이 안 나타날까요? 나타나요. 왜? 하나님이 택한 자들의 그 찬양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찬양하면 뭐가 나타난다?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단어 꼭 생각하십시오. 내가 오늘 이 찬양의 이 가사가 기적을 만든다. 기적을 만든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늘 찬양의 시간에 임하셔야 돼요. 예배 전에 와서 막 설교 전이니까 막 자유롭게 딴 생각하고 돌아다니지 마시고 예배 전에도 찬양이 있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기쁨으로 찬양하십시오. 왜? 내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 기적이 나타나는데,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는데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열심히 하셔야 되겠습니까? 열심히 하셔야죠. 베스트셀링 찬송 생활의 기적이라는 책을 썼던 이 멀린 알 케더로스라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우리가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끊임없이 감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사소한 일까지 참으로 완전하게 역사해 주신다. 문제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현실 그대로 감사히 받아들이고 찬송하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찬송은 뭐가 나타난다? 기적이 나타난다. 기적.
세 번째로요, 이 찬양에는 어떤 일이 나냐면 구별된 마음으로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때 기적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보면 오늘 이들이 21절에 보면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그랬어요. 그냥 옷을 입고 찬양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뭐를 입혔다? 거룩한 예복. 여러분, 이 말이 뭘까요? 구별된 모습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세상 노래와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세상 노래와 다르게 찬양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구별되게. 그래서 찬양에는 위대한 힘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찬양을 부르던 세상 노래 부르던 우리의 마음이 다 똑같아요. 왜? 구별된 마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음성가가 되었던, 일반 찬송가가 되었던, 오늘 우리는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말 다른 마음으로. 여러분, 급이 달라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어떻게 찬양하셔야 되겠어요? 마음이 달라야겠죠. 이미 찬양을 대하는 자세가요, 달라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똑같아요. 세상 노래를 부르듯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무 생각 없는 마음. 하나님을 우리는 급 떨어지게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 찬양에 급도 급강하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우리의 마음의 급부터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쟁에 나갈 때 굳이 그냥 바빠 죽겠잖아요. 지금 전쟁이라는 게 여러분 우습습니까? 전쟁은요, 정말 누군가를 죽여야 하거나 죽이지 않으면 죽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거룩한 옷을 구별해서 찬양했다? 웃긴 일이에요. 전쟁터에서 이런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급이 다르게 뭘 했어요? 그들을 거룩하게 어떻게 했다? 네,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주님을 찬양하기 시작했더니 그들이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구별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오늘 찬양은요, 위대한 승리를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22절에 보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그리고 나서 22절 끝에 그들이 패하였더니 그랬어요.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찬양을 시작하니까 서로 자기들끼리 싸워요. 서로 쳐 죽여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찬양을 부를 때 패했다라는 거예요. 찬양은요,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뭔가 주님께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할 거예요. 이미 기도의 시작은 승리를 가져오고 기도의 기적을 가져오는 자리입니다. 찬양을 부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찬양을 부르는 순간 이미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하고 이미 우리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는 도구로 만들어 놓으셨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것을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드리는 그 찬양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실 위대한 축복을 가져오고 하나님이 허락하실 위대한 기적을 가져오는 위대한 도구가 되겠구나 라고 우리는 이미 생각하고 찬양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어떻게 기도하셔야 되겠어요? 이미 기도를 하는 순간 하나님은 뭘 시작하신다? 일을 시작하셔요. 그럼 기도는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다 쓰는 도구예요. 이 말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이들이 구별되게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이들이 노래와 찬양이 시작되자마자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은 이 자리를, 그런 자리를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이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은 어떠해야 할까요? 그냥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금요 철야가 시작되고 주일 1부, 2부, 3부가 시작되고 수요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앞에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가 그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위대한 승리와 위대한 기적을 시작할 귀한 시간이라는 이 생각으로 우리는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그 찬양은 위대한 은혜와 기적을 가져오는 찬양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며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찬양의 박자, 음정 참 중요하죠. 아름답게 부르는 찬양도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소망을 담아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밥 먹으라고요. 밥도 먹어야죠. 왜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을 만들어 놓으셨을까? 이 입술로 하나님은 찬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한 성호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그 위대한 업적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을 찬양하기를 오늘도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입술로 누군가를 죽이는 독이 되는 독사와 같은 입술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그리고 누군가를 위대하게 높일 수 있는 위대한 찬양과 생명을 살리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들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내 입술, 내 혀를 오늘 귀하게 사용하세요. 하나님이 만드실 때는 최고의 작품으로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내 입술은요, 누군가를 살리기도 하는 위대한 입술입니다. 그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제발 누군가를 죽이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기를 바라요. 여러분, 위대한 하나님의 노래를, 위대한 하나님의 성호를 거룩하게 찬양할 수 있는 승리하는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술을 허락하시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 소중한 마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귀한 자리에서 그런 주님을 찬양하고 오늘도 내가 마음을 다하여 찬양할 때 위대한 기적과 위대한 감사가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가 내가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가, 내가 기도하는 자리가 기적과 은혜와 능력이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드려지는 예물 예물 위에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일천번제로, 주님 앞에 또 자녀 비전 헌금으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려지는 예물 하나하나 위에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되 소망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일천번제의 기도 제목들 모두 다 응답되어 주님께 영광 돌려주는 비전의 주인공, 사명의 주인공, 정말 기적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소리 가운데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간절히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고 돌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은 기도를 시작할 때 일하심을 잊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의 복된 입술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많은 사역과 일정 가운데에 주님이 붙들어 주시고 건강과 또 사명으로 또 성령으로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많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여러분 5가지 기도 제목으로 여러분 계속 기도하며 또 대신방도 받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응답되게 해주시고 또 5가지 기도 제목도 응답되는 놀라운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찬양이 기적이 되고 오늘 찬양이 능력이 되고 찬양이 승리가 되는 위대한 삶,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주여 삼창하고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오늘도 능력의 장중에 붙드사 하나님의 위대한 사명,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오늘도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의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고는 모든 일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쓰임받는 복된 사명자로 하나님 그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약속의 말씀과 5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 위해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간절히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응답이, 기도의 역사가 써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 입술을 통해 불러질 하나님의 위대한 찬양이 기적을 가져오게 하시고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와 승리를 가져오는 위대한 찬양, 위대한 기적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